기억을 오랫동안 할 수 있도록 특허 등록이 된 3321 학습법을 통해 완벽하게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여러분, 한자의 기본이 되는 조각 글자를 배워보도록 해요. 총 220글자인데 선생님과 함께 외워볼까요? 10개 단위로 암기할 거예요. 자, 따라서 해보세요. 길장, 어른장, 길장, 어른장, 길장, 어른장. 늙을 로, 늙을 로, 늙을 로. 신하신, 신하신, 신하신. 배주, 배주, 배주. 함께 공, 한 가지 공. 함께 공, 한 가지 공. 함께 공, 한 가지 공. 절구구, 절구구, 절구구. 그칠 간, 머무를 간. 그칠 간, 머무를 간. 그칠 간, 머무를 간. 긁어낼 요, 긁어낼 요, 긁어낼 요. 가죽 피, 가죽 피, 가죽 피. 가죽 혁, 가죽 혁, 가죽 혁. 길장, 어른장, 길장, 어른장, 길장, 어른장. 늙을 로, 늙을 로, 늙을 로. 신하신, 신하신, 신하신. 배주, 배주, 배주. 함께 공, 한 가지 공. 함께 공, 한 가지 공. 함께 공, 한 가지 공. 절구구, 절구구, 절구구. 그칠 간, 머무를 간. 그칠 간, 머무를 간. 그칠 간, 머무를 간. 긁어낼 요, 긁어낼 요, 긁어낼 요.
가죽 피, 가죽 피, 가죽 피. 가죽 혁, 가죽 혁, 가죽 혁. 길장, 어른장, 길장, 어른장. 늙을 로, 늙을 로. 신하신, 신하신. 배주, 배주. 함께 공, 한 가지 공. 함께 공, 한 가지 공. 절구구, 절구구. 그칠 간, 머무를 간. 그칠 간, 머무를 간. 긁어낼 요, 긁어낼 요. 가죽 피, 가죽 피. 가죽 혁, 가죽 혁. 길장, 어른장. 늙을 로. 신하신, 배주. 함께 공, 한 가지 공. 절구구. 그칠 간, 머무를 간. 긁어낼 요. 가죽 피, 가죽 혁.